자, 지금부터 두 번째인데 정적분으로 표시된 함수예요. 여기는 나왔다 하면은 기본이 준킬러 킬러예요. 만약에 내가 심각하게 적분을 부셔버리겠어, 니네를 틀리게 하겠어 하면은 무조건 얘가 나옵니다. 아니, 얘는 기본적인 태생이 핏줄이 엄마가 미분이에요. 그러니까 미분의 성질을 싹 다 갖고 옵니다. 아시겠죠? 대신에 그 또 하나가 이 정적 표시된 함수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유형이 몇 가지 하면 네 가지입니다. 섹션이 네 가지야. 대신 이것이 서로 완벽하게 달라요. 근데 모르면 이게 전부 다 뭐로 보이냐면 같아 보여요. 그러니까 어떤 관점에서 볼 거냐에 따라서 이게 같아 보이기도 하고 달라 보이기도 하는 거야. 근데 전문가 입장에선 이건 다 다른 거예요. 아시겠어요? 대답. 그래서 1번, 2번은 기본적으로 쉽다가 되는 거예요. 1번과 2번은 뭐다? 쉽다. 알았습니까? 그리고 3번과 4번은 어렵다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1번, 2번이 뭐가 쉽지? 이렇게 되는 건데 첫 번째는 연산 문제예요. 일단 1번과 2번을 합쳐버릴게요. 연산 문제인데 연산의 문제가 어떻게 될 거냐? 첫 번째, 목표는 뭐지? 하면은 목표는 똑같습니다. 목표는 함수 fx 구하기예요. 나는 이거 fx 구하려고 하는 거야 라고 구하는 값이 알려줍니다. 알았습니까? 그래서 상대방이 나중에 구하는 값을 보면 구하는 값에서 이런 말을 해주죠. 구하는 값. 나한테 하는 말이 f1값 가져와. 함수값 내놔. 아셨죠? 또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0부터 1까지 fx dx를 구하시오. 이런 설명이 나오는 거예요. 물론 미분까지 갈 필요는 없으니까. 그러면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결국 구하는 값이 이거라는 거는 결국 fx를 구해야만 풀 수 있지 않느냐. 이게 되는 거야. 대신에 설정은 몇 가지 하면 두 가지로 갈라집니다. 첫 번째, 현재 보시면 범위에 변수가 없다. 범위에 변수가 없다. 그래서 시험 문제를 보면 항상 정해져 있어요. 여기는 10 플러스 integral a에서 b까지 ft dt 이렇게 나옵니다. 됐어요. 그러면 현재 나는 이렇게 fx가 뭐다라고 줬는데 여기 뒤쪽에 보니까 갑자기 또 정적분이 나오는 거야. 그러면서 동일한 함수인 fx가 등장하겠죠. 대답? 그럼 이거 어떻게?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간단합니다. 첫 번째, 이게 ft가 나는 뭔지 모르겠어. 하지만 적분 후에 거기 t에다가 ab를 다 집어넣으면 어차피 값이 상수밖에 안 나오잖아. 그럼 얘가 c잖아 라고 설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a에서 b까지 ft dt를 상수 c라고 인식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러면 fx가 뭐가 되니? 하면은 바로 식 더하기 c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요것을 다시 한번 이 자리에다가 투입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 세 번째는 어떻게 돼? 그러면 integral a에서 b까지 식 더하기 c 이게 되는 거죠. 그 상태에서 dt를 해줘. 그러면 그 값이 뭐 나온다? c 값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엔 여기는 어차피 적분하겠죠. 말 틀려? 숫자 입력하겠죠. 그러면 결국에는 뭐가 돼? t는 사라지겠죠. 남는 건 뭐만 남아? c 값만 남잖아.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막 목표는 마지막에 c 값 구하기가 되는 거야. 그러면 c 값을 구한다는 것은 뭘 할 수 있어요? 바로 이 적분값을 구할 수도 있는 거고, 최악의 경우는 뭐 한다? 최소한 fx의 식은 구할 수 있다. 이게 되는 거예요. 말뜻 이해 갔어요? 이런 컨셉이에요. 가장 중요한 모토는 나는 범위에 변수가 없어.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는 만약에 범위에 변수가 있으면 어떡할 건데? 이게 되는 거예요. 범위에 변수가 있다면 이게 되는 거예요. 아, 범위에 변수가 있구나. 이것도 살짝 내가 이렇게 표시를 하나 해놓을게요. 이 컨셉은 딱 정해서 이렇게 외에는 출제가 불가능해집니다. 알겠습니까? 그럼 두 번째는 뭐냐? 상대방이 줄 때 integral a에서 x까지 ft dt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서 오른쪽에 뭘 준다? 바로 식을 주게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문제는 뭐야? f3값 가져와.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f3을 구하려면 결국 요 안에 있는 fx, ft를 끄집어내라는 얘기잖아. 그러면 적분을 뭐 해라? 날려라는 뜻이에요. 그럼 뭐 하면 되죠? 양변을 미분하면 되는 거야. 아, 그러면 현재 이것은 첫 번째. 근데 하다 보면 오른쪽에 뭐가 있어요? 미정계수가 존재할 수도 있죠. 그래서 아무 때나 x 대신에 a 넣는 건 아니에요. 뭐 한다? X 대신에 a 넣는 걸 아무 때나 넣는 건 아니에요. 여기에 뭐가 있다면? 미정계수가 있다면. 그래서 x 대신에 a를 넣어주면 현재 a에서 a까지 함수는 몰라도 이 정적분의 값은 0이니까 이걸 통해서 뭐 하자? 미정계수를 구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 그럼 미정계수 구해야지 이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 하면 됩니까? 양변을 미분해 줘 이게 되는 거예요. 양변을 미분하게 되면 여기를 미분하면 변수 미분하고 집어넣으면 되죠. 그럼 미분하면 얼마다? 1 넣어주면 얼마다? Fx. 아, 그렇게 되면 여기는 fx. 그 다음에 상수 a를 미분해봤자 0밖에 안 나오죠. 그러니까 fx는 이렇게 되면서 오른쪽에 있는 식을 미분한 것과 같다 이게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추구하는 목적성은 뭐다? 둘 다 fx의 식 찾으려고 하는 거다라고 보여주는 거야. 말뜻 이해 갔죠? 그러면 여기까지 나오면 이건 몇 점짜리야? 3점짜리입니다.
내가 올해는 쉽게 줄게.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서서히 이제 본색을 드러내는 게 세 번째부터. 나 이제부터 fx 안 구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부터 나오는 게 진정한 정적분으로 표시된 함수가 나옵니다. 그러면 두 번째, 정적분으로 표현된 함수. 자, 이렇게 등장하는 거예요. 그때 명심할 것은 얘가 어떻게 표현될 거냐면 바로 이런 식으로 gx는 말이야 integral a에서 x까지 ft dt 플러스 뭐 이렇게 나옵니다. 됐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누가 나온다? 바로 함수 표현이 등장하는 거예요. 알았니? 근데 요게 바로 그 함수에 대한 식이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말뜻 이해 갔어요? 그럼 나 이거 싫은데? 라고 하면은 상대방은 여기다가 y는 하고 던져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도 이제 플러스 여기에 어떤 값이나 식이 나오겠죠. 물론 없을 수도 있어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상대방이 여기다 뭐 한다? 함수 표현을 던집니다. 뭘 던진다? 함수 표현을 던지겠다. 자, 이렇게 돼버리면 대다수 학생들은 뭘 합니까? 그럼 무조건 여기다가 x 대신에 a 넣고 양변 미분합니다. 그러면 절대로 안 됩니다. 아시겠죠? 선생님이 뭐라고 했죠? 우리는 함수가 나오면 함수의 상태를 따라간다고 했던 거지 설레발 치지 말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면 불필요한 작업을 하게 됩니다. 알겠니? 그러면 이렇게 나오면 현재 밑에 문장에 gx의 함수 상태가 나옵니다. 이렇게 함수가 등장하면 무조건 함수 밑에는 함수의 상태를 공개하게 되어 있어요. 오케이? 그러면 gx의 함수 상태에 맞춰 정리한다 라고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문제는 무조건 all kill입니다. 그러니까 니들이 실수하는 건 우리가 아까도 했지만 적어도 마찬가지였죠. 모든 과정의 특징은 뭐야? 구하는 값에 맞추잖아요. 그러니까 함수가 뭘 원하지에 따라서 맞춰서 풀어야 되는데 우리는 그냥 선입견을 갖고 이러면 당연히 이렇게 풀 거야. 이러면 이렇게 풀 거야 하고 외워서 풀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킬러는 네가 어떻게 푸는지 아니까 그거를 깨버리는 문제 나옵니다. 무슨 말인지 갔어요? 그러니까 절대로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딱 하나. 우리의 핵심은 딱 한마디. 뭐 한다? 함수 상태에 맞춰 정리해줘. 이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특히나 우리가 알고 있는 미분을 한다면 여기는 뭐가 돼? G'x야 이게 되겠죠. 그럼 얘를 미분하고 집어넣으면 뭐가 될까요? 바로 fx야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 fx의 그래프는 바로 g'x의 그래프와 같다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fx를 통해서 뭐 한다? gx의 증가 감소를 파헤쳐주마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럼 다시 이 본 과정의 내용 다시 어디로 넘긴다? 미분으로 돌아가 이게 되는 거예요. 알았습니까? 그래서 이 문제를 풀 때는 미분의 과정 충분히 공부했으니까 그대로 따라서 문제를 푸는데 부탁하는 건 딱 하나. 설레발 치지 마. 이거 보자마자 범위값 일치, 양변 미분 이런 식으로 선입견을 가지시면 안 되는 거예요. 상대방의 함수 상태에 맞춰 푼다는 생각을 가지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런데 현재 이 과정의 특징은 봐요. 여기 옆에 여기도 x가 있지만 왼쪽 좌변에도 뭐 있어요? gx. 결국 함수의 표현이잖아. x의 관계식이라는 얘기잖아. 그러면 x의 관계식이 있으면 뭐 할 수 있어요? 양변을 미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지만 x에 대한 정적 표현도 나와 있죠? 근데 오른쪽에 뭐냐면 x관계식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좌변과 우변이 둘 다 x관계식이니까 우리가 미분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a에서 b까지예요. 이거 미분하는 순간 어떻게 돼요? 적분 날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미분할 수가 없다라는 풀이가 나오는 거예요. 섹션이 다르겠죠. 다만 1번과 2번은 둘 다 뭐한다? 목적이 함수식 구해라 이 되는 거고요. 알겠습니까? 여기는 함수식 구하는 게 목적이 아니란 뜻이에요. 나는 gx의 함수 상태를 따라와 주는지를 보고 싶다는 뜻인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리고 마지막 끝판왕이 나오면 몇 번이 나오냐면 4번이 나옵니다. 세 번째. 심화 정리가 나오면 뭐가 나와? 라고 하면 이 식에서 정적 표현의 함수가 등장합니다. 이런 식으로. 됐죠? 그런 다음에 이것이 같거나 크다가 나오면서 사실은 오른쪽에 뭐가 나와? 했더니 여기에 상수가 나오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여기는 3이 나올 수도 있고 5가 나올 수도 있고 0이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x관계식이 아니란 얘기죠. 얘는 x관계식이 아니야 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할래? 라고 했더니 양변을 미분하죠가 되는 거야, 습관적으로. 근데 여기가 그러면 상수가 의미가 있어 없어? 그럼 0이라도 미분해도 0이고 5면 미분하면 0이고 1억이면 얼마야? 미분해도 0 나올 거고. 그러면 이 숫자를 왜 주냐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같죠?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숫자가 나온다는 건 이거 미분하지 말란 뜻인 거예요. 아, 그러면 이거의 중요 포인트는 뭐다? 이런 식이 나온다면 이거 미분을 하지 마시오라는 메시지인 거야. 미분해서 푸는 문제 아니야 라는 뜻인 거예요. 상수가 나와버리면. 알겠죠? 그러면 이때는 뭘 쓸 거야 하면은 바로 정적분의 성질을 쓰겠다는 얘기야. 정적분의 성질.
그리고 이 앞에를 보면 이 앞에 이 문장이 나오잖아. 그럼 앞에 나오면 뭐가 나오냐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가 나옵니다. 반드시 중요한 포인트가 이렇게 나오면서 상수가 뜨는 거예요. 그럼 모든 실수 x야? 라고 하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현재 요 a는 고정된 값이죠. 그러면 x라는 것은 뭐다? a보다 클 수도 있다. X가 a보다 뭐 할 수도 있다? 작을 수도 있다라는 메시지가 되는 거예요. 그 모든 경우에 대한 설명 갖고 와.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건 이때는 경우를 쪼개야 됩니다. 1번. 만약 x가 a보다 크다면 어떨 거냐? A보다 커? 그러면 그냥 이 상태로 설명해서 아, ftdt가 0보다 같거나 크다는 얘기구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함수 fx를 그리고 그 다음에 정적분에 대한 해석을 해달라는 얘기예요. 알겠습니까? 그러면 중요한 게 누구냐? 바로 2번이 되는 거예요. X가 a보다 작으면 어떡할 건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는 봐봐. 얘가 작은 범위고 얘가 큰 범위였잖아. 그러니까 이건 올바른 해석이 된단 말이야. A에서 X까지 이렇게. 근데 여기서는 X보다 A가 더 크네? 얘보다 얘가 더 크네? 그러면 이건 해석이 안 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 범위를, 위아래를 바꿔놔야겠지. 그래서 여기서 쓱 바꾸면서 이때는 X부터 A까지 하면서 앞에 마이너스 붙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서는 ft dt가 되는 거고 이게 0보다 같거나 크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현재 양변에다가 뭘 곱해서 마이너스 1을 곱해서 x에서 a까지 ft dt는 뭐다? 0보다 같거나 작다는 걸 보여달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갔어요. 그러면 이게 뭐야 하는데 쉽게 말하면 이런 설정을 하게 되면 일단은 a 넣어주면 얼마 돼? 0이 나오겠지. 그러면 a가 여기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x가 a보다 같거나 x가 a보다 클 때는 이쪽 얘기하겠지. 그러면 이 함수값들의 합이 0보다 같거나 커야 한다는 얘기야. 어떤 설정에도 항상 0보다 같거나 돼. 그러면 어디 써야 돼? 이쪽에 지나가줘야 돼. 함수가. 그쵸? 그리고 여기서는 x가 부터 a까지인데 x가 여기 있잖아. 왼쪽에. 그 x가 여기 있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함수값들의 합이 뭐 나온다? 음수가 나온다. 그럼 함수의 위치가 어디 써야 돼? 여기 써야겠구나 라고 설명해 주는 거예요. 말뜻 이해 갔어요? 최소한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A의 경계선으로 봤을 때 A의 경계선 봤을 때 요 앞뒤 구간에서의 최소한의 부호 확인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아, 함수가 결국 fx가 요 범위 안에 있겠구나라는 해석을 해줘 라고 하는 겁니다. 말뜻 이해 갔어요? 절대로 이것은 뭐 하지 마? 미분하지 마. 그러면 이것을 통해서 뭐 하겠다? 정적분의 함수를 통한 부호 확인을 하겠습니다라는 뜻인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목적은 그걸 통해서 함수의 부호 확인. 그래프를 그려서 함수에 대한 부호를 확인해주고 그래프를 통해서 함수에 대한 그래프를 그려라는 얘기예요. 함수 fx의 그래프 그리기가 되는 거예요. 말뜻 이해 갑니까? 자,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면 돼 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지난 6월달 15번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표현이 막 으악 하지만 사실은 알고 나면 되게 쉬웠던 문제예요. 뭐만 알고 있다면? 이 사실만 알고 있다면. 근데 우리는 정적 표현된 함수만 나오면 발작을 하죠. 뭐 한다? 범위일치, 양변 미분 이렇게 접근하면 풀이가 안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쉽게 내겠다 하면은 앞에 있는 1번 연산을, 어렵게 내겠다 하면 2번과 3번이 나오는 겁니다. 꼭 기억하시고 그에 맞춰서 문제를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바로 연결해서 4번, 5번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